장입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에서 25절 말씀 교독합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아멘. 우리 인사하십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시내산에 강림하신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모세를 하나님이 시내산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모두가 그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만나 주심처럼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직접 대면하여 말씀을 하겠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놀라운 은혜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을까? 없습니다. 우리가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허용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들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오십니다. 늘 그랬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자 그들은 동산나무에 숨었지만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라는 거죠. 인류의 죄악을 가지고 살아가던 인류에게, 죄를 가지고 살아가던 인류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오늘 강림이라는 표현은 내려오셨다라는 것 아니겠어요? 바로 하나님이 오늘 시내산에서 강림하시듯 우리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의 강림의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강림하심을 준비하라라고 모세는 얘기하죠. 강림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본문 속에서 첫 번째, 성결하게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성결하게 하라. 하나님 만나기 위한 준비입니다. 성결하게 하라. 이 성결은 거룩입니다. 깨끗함이죠. 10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성결하게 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성결함을 가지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외적인 깨끗함도 필요하죠. 옷도 빨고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의 성결함은 우리 마음속에 임하여야 합니다. 곧 거룩함으로 우리의 마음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나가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만나주겠다고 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악을 가지고는 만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강림하신 하나님을, 시내산에 강림하신 여호와를 만나기 위한 준비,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12절을 보시면 경계입니다. 경계. 12절 말씀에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경계를 정하고 그 경계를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두 번째 준비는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를 알라는 거예요. 경계. 하나님이 정해주신 경계를 뛰어넘으면, 그 정하신 경계를 무시하고 나아가면 강림하신 하나님이 경계를 뛰어넘는 그들을 죽이신다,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에덴 동산의 경계가 하나 있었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들에게 그냥 하나님과 늘, 에덴 동산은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이제 장차 우리가 회복되어서 들어갈 천국의 모습이 처음 만들어 놓은 에덴 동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구원이라는 것이 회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회복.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처음 그대로 회복. 그때는 아담과 하나님과 같이 거닐면서 동산에서 함께 얘기를 하셨죠. 하나님이. 그런 곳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야, 착각할까, 또 깨닫지 못할까, 그래서 혹 그것을 모른 채 살아갈까 싶어서 하나님이 야, 너는 피조물이야, 내가 널 만들었어 하는 것을 하나님이 경계를 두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경계가 바로 선악과 나무죠. 그러면 오늘 우리 가운데 두신 하나님의 경계는 과연 뭘까? 그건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의 경계가 우리 앞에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하는가. 이 말씀을 무시한 거나 아니면 내팽개쳐 버린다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그 경계를 무시해버렸기 때문에 결국은 죽음이 다가올 수밖에 없죠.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하여 경계를 정하고 그 경계를 절대 침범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지켜가야 될 경계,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 또 한 가지 강림하신 여호와를 만나기 위한 준비는 뭐냐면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려야 합니다. 3일까지 기다리라는, 3일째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3일째 날에 시내산에 강림할 것이다. 그러면 하루 이틀 그런 다음에 3일째가 되는 그 기다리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그 만남을 우리가 너무나 사모하고 좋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인위적으로 절대 앞당길 수 없습니다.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바빠도 바늘 허리에 실 묶어 쓸 수 없다, 뭐 그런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기다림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3일째예요. 강림하시는 여호와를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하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거의 대부분은 사실 기다림입니다. 그리고 성경의 수많은 약속들은 모두 다 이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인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됩니다. 오래 그냥 참는 게 아니라 인내는 여기 있나니 성도들의 믿음이다. 그게 인내예요. 믿음은 기다리는 거예요. 오래도록 기다립니다. 그 오래도록 기다리는 사이 수없는 많은 시험도 받아야 되고 억울함도 경험해야 되고 그냥 견딜 수 없는 그런 환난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래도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신앙입니다. 하나님 강림하시는 여호와를 만나려면 기다려야 됩니다. 3일째, 내가 3일째, 하루 이틀 지나서 우리가 인위적으로 하나님의 때를 내가 급하다고 앞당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의 대부분은 사실 잠잠히 하나님의 임하심을 기다리는 시간들입니다. 그렇게 강림하시는 여호와를 만날 준비를 하라라는 거예요. 이렇게 백성들에게 이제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준비케 합니다. 그리고 17절에 보시면 준비된 그 백성들로 하여금 산 아래 3일째가 되는 그 날 서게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3일째가 되어서 그들이 장막에서 시내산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말한 대로 시내산에 경계가 쳐져 있죠. 절대 뛰어넘어서는 안 되는 경계입니다. 바로 그 서 있는 그 시내산 꼭대기에 여호와께서 강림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음성보다 하나님의 그 임재를 다른 모양으로 그들은 경험을 했을 뿐, 하나님의 강림, 우리 가운데 강림하셨다라는 것을 지금 시내산 앞에서 이들이 목도하게 된 거예요. 그 전까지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구름 기둥이든지 아니면 또 모세를 통해 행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시는 역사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지금 행하시고 계시구나 이렇게 받아들였지만, 지금 이 시내산 앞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그곳에 강림, 근데 어떻게 아느냐? 영이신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영이신 하나님이 그 시내산에 강림하는 걸 어떻게 보지도 않는, 보이지도 않는, 어떻게 아느냐? 근데 오늘 말씀은 산 꼭대기에 여호와께서 강림하셨어요. 18절을 보세요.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자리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날 그때 하나님이 시내산에 오셨어요. 하나님이 그 자리에 강림하셨다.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여러분, 하나님이 강림하시는 그 순간 그 온 산의 연기가 옹기점의 연기처럼 자욱하게 퍼졌더라. 그러니까 그 연기 자체가 하나님은 아니시죠. 그런데 그렇게 그곳에 강림하셨다라는 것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으시고 요단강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 위에 임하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셨다. 그렇게. 그러니까 성경 저자는 이 마태복음이나 복음서 저자들은 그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 가운데 기록하여 놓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가 어떤 모양이나 형상이 그분이 곧 하나님이다라고는 우리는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형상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그곳에 지금 임하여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내산 앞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경계를 정해놓고 절대로 뛰어넘지 않도록 그 산 아래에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대로 강림을 하십니다. 모세에게 말씀한 대로 강림을 하십니다. 바로 강림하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다시 부릅니다. 21절에 보시면 모세를 불러요. 그 부르신 이유가 뭐냐면 아까 말한 대로 경계, 이 경계에 대한 경고를 하기 위하여 부릅니다. 절대로 모세야, 백성들이 나 보겠다고 와서 나를 보려고 이 경계를 넘지 않도록 해라 하는 그 경고의 말씀을 또 주려고 모세를 따로 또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이 경계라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수 없었던 하나님 저곳에 강림하여 계시고 구름 연기가 올라가고 정말 저곳에 계시는데 하나님 내가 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그냥 그 경계를 뛰어넘어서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모세를 통하여 그것을 경고하여 절대로 그런 일이 없도록 하라 하고 말씀을 합니다. 23절에도 마찬가지죠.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 앞에 말씀하, 우리가 절대로 경계를 지켜서 넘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모세를 또 내려보내서 백성들에게 이 경계를 지켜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반복해서 말씀하죠. 여러분, 우리 삶의 경계라는 게 있습니다. 삶의 경계, 그게 뭘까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의 경계가 있습니다. 고민하고 갈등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죠. 그때의 경계가, 우리 신앙의 경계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넘지 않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예를 들면 무슨 나는 이럴 수밖에 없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라고 한다 할지라도 뛰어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경계를 지켜서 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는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는 자리가 바로 오늘 본문인데, 그들은 강림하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소리로 들었습니다. 눈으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도 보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소리들을 그들이 직접 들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거보다 더 놀라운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아바 아버지는 가장 친근한 표현이죠. 우리가 아이들이, 자녀들이 아빠를 부를 때 아빠라고 하는 그는 가장 친근한 표현, 아바 아버지입니다. 아빠 아버지인 거죠. 그렇게 가까이 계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가까이 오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근데 말한 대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절대 만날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님 이 경계를 뛰어넘은 것처럼 불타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를 수가 있을까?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었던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긍휼과 사랑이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게 보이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똑같아요. 우리 인간 예수라고 얘기해요. 인성을 가지셨다. 그러나 그분은 똑같지만 죄는 없으신 분이시고 완전한 신성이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 우리가 소위 말하는 것처럼 우리 가운데 뭐 내 안에는 내가 너무 많아 뭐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인격이 너무 많아, 다중인격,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한 사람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세요. 인성과 신성이 예수님 안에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서 저자들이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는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게 된 거예요. 볼 수 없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었다. 지금 이 보았던 기록들을 우리는 2000년이 지나서 말씀을 통해서 보지만 이 말씀들은 직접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던 제자들의 기록이고 또한 성령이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대할 때 그들이 예수님과 대면하여 말씀을 하였던 그것처럼 우리도 이 말씀 속에서 지금 우리 앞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면하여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인가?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시는 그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시내산에서 경계를 넘으면 많이 죽을까? 제사장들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을 맡겨서 그 일을 행하고 있는 제사장들도 내게 나올 때 조심해라, 성결하게 해라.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를 하나님 만나주시고 있다. 빌립보서 2장 6절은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말하죠. 하나님과 본체이세요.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 본체이신 하나님께서 말씀을 입고, 아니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를 부를 수 있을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 은혜와 진리, 긍휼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셨어요. 감히 친구라고 부를 수 없는 우리들을 향하여 내 친구라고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친구인 우리를 위하여 친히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것이죠. 바로 그런 주님의 그 은혜, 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 대면하여 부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눈으로 보고 소리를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이 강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언제나 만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만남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가 경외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1장 9절은 저가 자기 죄를 자백하면, 저가 자기 죄를 자백하면 뭐예요? 자기 죄를 시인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 말씀이에요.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그래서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겠다. 그럼 뭐예요? 깨끗해졌다는 걸 성결하게 됐다, 거룩하게 됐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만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오라라는 거죠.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 강림하신 하나님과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 모세는 어떤 역할을 지금 하고 있었는가 하면 중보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모세는 직접 하나님을 보았어요. 경계를 넘어서. 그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신 거죠. 하나님이 모세에게만 주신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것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중보 역할을 하라는 거예요. 내가 직접 백성들이 직접 이 같에 나오면 그들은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 내가 가서 말해라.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시내산에서 듣고 내려와서 백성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나중에 이 모세의 이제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만난 그 영광의 빛이 자신은, 모세는 잘 몰랐는데 백성들이 알았어요. 얼굴에 광채가 나서 도저히 볼 수가 없어서 그래서 수건으로 얼굴을 가릴 정도로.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그 중보 역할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그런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강림하심 앞에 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도록 함입니다. 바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부르시고 예배 가운데 초청하시고 말씀 가운데 서게 하시는 거예요. 뭐예요? 우리가 충분히 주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세상 속에 경계도 무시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며 살아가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날마다 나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 앞에 날마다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이 역할을 우리도 잘 감당하고자 함이에요. 모세가 중보자로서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해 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에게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고 나오지도 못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세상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메신저가 되어 살아가도록 함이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래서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 12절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래서 예수께 나오는 거예요. 다른 이름으로서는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 앞에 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고 예배 가운데 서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도 이 모세처럼 이 세상 속에 이 말씀을 전해주고 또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그런 귀한 사명으로 이 세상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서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계신다. 오늘 시내산에 강림하신 여호와 하나님은 성결하게 하고 준비하여 주 앞에 선 그의 백성들 가운데 성령으로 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강림하심의 은혜를 꼭 붙잡고 기쁨으로 주 섬기기를 다 하시는 그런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강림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세상 속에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임하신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과 늘 동행하게 하시고 주시는 주의 말씀을 꼭 붙잡고 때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또다시 보좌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며 주 앞에 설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만나기를 사모하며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성결하고 깨끗하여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 속에 풍성하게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388장입니다.